인류 문명의 변화를 이끄는 것은 전쟁의 기술과 사랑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의 진정한 모습은 자기 이익을 위해 싸우는 조직과 반대로 자기 희생을 마다치 않는 청춘남녀의 사랑 속에 투영됩니다 시대를 앞서간 비제는 중세 봉건사회에 갇힌 수녀원의 세계관을 벗어나 자유와 독립을 추구하는 근대적인 여성을 창조합니다. 다시 말해, 아버지와 남편의 울타리에서 벗어난 여성을 창조합니다. 비제는 카르멘을 창조하기 전 기존 도덕과 편견으로부터 벗어나고자 유럽 세계관에서 벗어난 스리랑카와 아랍 여인을 창조합니다. 이두 여인은 밤을 무서워하지 않고 자신의 영토가 있는 주체로 등장합니다.